아, 죽었다. 어? 누구지? 어? 어? 고깅이구나. 잠깐만 열어줄게.
어, 잠깐! 나 고깅이랑 싸워서 당분간 안 만날 거야. 집에 없다고 말해줘.
아, 그래? 알았어. 어, 고깅아. 어? 어디 갔지?
안녕하세요, 아줌마.
고깅이 들어왔구나.
아줌마, 도야 집에 있죠?
지금 집에 없고 학원 갔어.
한번 찾아봐도 될까요?
그래, 한번 찾아봐.
분명히 있을 텐데. 이상하네. 도야 어딨어?
도야! 어디 갔지? 도야! 음, 없네. 아줌마, 진짜 도야 집에 없네요. 저 그냥 집에 갈게요.
그럼 고깅이 간식이라도 먹고 갈래?
아니요, 괜찮거든요.
고깅이 네가 간식을 안 먹는다고 하고 웬일이야?
이 두바이 초콜릿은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거 도야랑 같이 나눠 먹으려고 온 거거든요. 근데 도야가 없으니까 저 혼자 먹으면 되죠.
두바이 초콜릿? 고깅아, 잠깐! 그거 나도 너무 먹고 싶었던 건데 나도 주면 안 될까?
그래, 같이 먹자.
고깅아, 우리 화해하자.
그래, 친구야.
둘이 뭐하냐? 야, 너희들 과자 또 올렸어?
과자는 흘리면서 먹는 게 국룰이라고.
맞아.
그리고 청소기가 있는데 무슨 걱정이야.
청소기 고장났거든? 빨리 청소해!
아빠, 우리 한 시간이나 청소했어.
이럴 땐 알아서 청소해주는 청소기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건 로봇 청소기?
수상한데 버릴까?
안 돼! 도야, 아빠야! 아빠!
아니, 여보라고?
그래! 자고 일어났더니 내가 로봇 청소기로 변해버렸어!
저 바닥에 쓰레기들 청소할 수 있겠어?
그럼 난 사 단계 조절에 강력한 흡력이 있다고! 잘 보라고!
아빠, 또 다른 능력은 뭐야?
다음은 스윙암 확장 기술 고무고무 팔!
우와, 그럼 우리 청소기 안 들어도 되겠다! 아싸!
당연하지! 그리고 물걸레 리프팅 기능, 장애물 추락 감지 기능까지 있다고!
여보, 평생 로봇 청소기로 살아줘? 사랑해!
안 돼!
꿈이었잖아. 다행이다.
여보, 도야! 어? 저건 로봇 청소기!
어, 맞아. 청소 안 해서 너무 좋지?
아, 그렇네. 근데 도야는 어딨어? 설마?
근데 너희들 새우깡 나이가 몇 살인 줄 알아?
다섯 살?
땡! 열 살! 땡! 새우깡 나이는 오십네 살이래.
그럼 새우깡 할아버지잖아. 너희들 새우깡 먹는구나. 나도 어릴 때 새우깡 정말 좋아했지.
선생님 어릴 때요?
그럼 난 새우깡을 칠십 년 전부터 먹었는데.
새우깡 나이가 오십네 살이면 선생님이 칠십 년 전부터 먹었으면 선생님 나이가...
박임 설마...
이번 수학 문제는 우리 반 남자는 총 몇 명일까?
저랑 선생님, 홍구 세 명입니다.
그렇지. 그럼 우리 반 여자는 총 몇 명일까?
여자는 해리 한 명입니다.
틀렸어. 여자는 두 명이다.
선생님, 저 말고 여자 없는데요?
아, 그래. 너희 눈에는 안 보이는구나. 자, 수업 끝. 간다.
이상하네. 여자는 나 혼잔데? 설마 박홍구?
자, 수업 시작하자.
선생님, 숙제 검사부터 하시죠. 저 숙제 해왔거든요.
뭔 소리야?
선생님, 어제 숙제 내주셨잖아요.
어젠 일요일인데?
어젠 일요일인데?
어? 설마?
안녕하세요.
고깅이 왔구나. 어서 들어와.
근데 아줌마, 저 오늘 학교에서요.
야, 잠깐! 오늘 학교에서 시험 본 거 엄마한테 절대 말하면 안 돼.
알겠어. 아줌마, 저 오늘 학교 시험 백 점 받았어요.
멈춰! 그럼 도야도 오늘 시험 본 거야?
야, 말하지 말랬잖아.
시험 본 건 안 말하고 나 백 점 받은 것만 말했거든.
고깅아, 우리 집에 오면 앞으로 학교 얘기는 절대 하면 안 돼. 알겠지?
그래, 학교 얘기는 앞으로 절대 안 할게.
도야, 고깅아, 간식 먹어. 아, 맞다. 도야, 너 내일 학교 준비물 오만 원이라고 했나?
저희 내일 준비물 없는데요.
뭐? 도야, 너 거짓말한 거야?
아니야, 학원 준비물.
고깅아, 맞아?
학원도 준비물 없는데요?
내가 말하지 말랬잖아.
네가 학교 얘기만 하지 말라면서 이건 준비물 얘기거든?
정말?
도야, 잘 놀고 간다.
그래, 고깅아.
아니, 니들은 한 시간 있으면 학원에서 또 만나는데 뭘 그렇게 아쉬워해?
네? 도야 요즘 학원 안 나오거든요?
도야, 너 요즘 학원 땡땡이 쳐서 안 나가는 거야? 일로 와!
안 와?
브레인롯 이름 맞추기.
아, 선생님 문제는 요겁니다.
짜자잔. 이거는 십 분을 봐도 못해.
정답은 말해주세요.
가라마라바라바라바라바라 퉁퉁퉁퉁 아무르.
바보짓 하지 마.
자, 터트려, 터트려, 그냥 터트려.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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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자, 이겁니다.
어, 어.
공격이다.
자,
트리리 트리리 파 트리리 아릴라 뚝뚝
이 땡.
뭐야?
다 죽었어. 어떻게? 자, 도현 이거.
책.
자,
캐투팟 캐팟 크레투팟 아 프레투팟
땡. 이것은 수류탄.
어?
안녕하세요.
자,
드래코토
땡. 니들 거기서 뭐 하는 거야?
근데 경비 아저씨, 이 창고문은 왜 안 열려요?
그건 말해줄 수가 없지.
혹시 여기 안에 보물 있어요?
그건 말해줄 수 없다고! 퇴!
이상한 아저씨네.
자, 다들 수업 시작하자고.
근데 선생님, 학교 경비 아저씨가 좀 이상해요.
우리 학교는 경비 아저씨가 없는데?
경비 아저씨가 저 창고 열어달라니까 안 된다고 그냥 가셨어요.
뭐? 창고? 그러고 보니까 우리 학교에서 이십 년 전에 경비 아저씨가. 설마!
도야, 나 피구공 좀 줄래?
응, 여기.
도야, 나 과자 좀 줄래?
응, 여기.
도야, 홍구야, 나랑 같이 놀래?
우리 게임할 건데? 혼자 놀아.
음. 야, 얘들아, 우리 반 피구공 못 봤니?
아까 혜리가 창문에서 달라고 해서 줬는데요?
우리 반 오 층인데? 그럼 설마.
야, 얘들아, 우리 학교 끝나고 떡볶이 먹으러 가자.
얘들아, 나도 끝나고 떡볶이 같이 먹으러 가면 안 될까?
선생님, 설마!
도야, 니 언제 올 거야?
엄마한테 허락받고 빨리 갈게. 조금만 기다려. 엄마, 나 오늘 고갱이 집에서 자고 와도 될까?
너 오늘 숙제할 거 많잖아. 안 돼!
제발 한 번만. 오늘 고갱이랑 로블록스 게임도 하기로 했단 말이야.
너 한 번만 더 얘기하면 한 달 동안 외출 금지야. 알겠어?
네.
고깅아, 엄마가 안 된대.
뭐? 너 온다고 해서 내가 플스랑 닌텐도랑 라면하고 피자랑 스테이크랑 랍스터랑 다 준비해놨는데. 근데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지. 잠깐 기다려보라고.
정말이야? 너 베스트
아줌마 안녕하세요.
고깅아, 갑자기 웬일이니?
아줌마, 도야 오늘 우리 집 가면 안 된다고 하셨어요?
도야 오늘 수학 숙제가 많아서.
제가 수학 천재인 건 아시죠? 제가 도야 숙제 다 책임지고 시킬게요.
아, 그래, 다녀와.
도야, 우리 집 가자!
아싸! 엄마, 다녀올게!
도야 숙제는 제가 채점해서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가자!
어, 그래, 알겠어, 고깅아.
우리 집에 라부부가 있다!
뭐?
정보에 의하면 라부부는 이빨이 뾰족하다고 한다! 이빨을 보여봐!
네.
홍보는 이빨 좀 닦아! 다음은 해리! <laughs>
해리는 그만 못생겨!
멈춰!
다음, 박임! 박임이 라부부다!
아니 아니야, 이건 가짜 이빨이라고. 가짜 이빨이야?
다음 정보에 의하면 라부부는 사실 대머리로 한다! 머리를 다들 보여줘!
나 머리가 많다고! 봐봐! 아, 아, 내 머리가 빠졌어!
나도 머리숱 엄청 많다고! <laughs> 왜? 머리에 왜 똥이 있지?
짜자잔.
아니, 저건 대머리? 홍보가 라부부다!
아니 아니야! 이건 가짜야.
그럼 도대체 라부부는 누구지?
내가 사실 라부부지.
무슨 소리? 내가 진짜 라부부지?
아니, 라부부가 두 명이야!
진짜 라부부는 나를 좋아할 테니까 나랑 같이 밥 먹을 사람. 나.
이것은 수류탄이요!
응?
우리는 짝퉁입니다.
도야, 너가 진짜 라부부 할래?
으아! 도야! 도야, 너 혹시 엄마 거시기 그거 못 봤어?
거시기 그게 뭔데?
너 거시기 몰라?
아니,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그 거시기가 뭐냐고!
그럼 내 거시기 어디 갔지?
여보, 이거 말하는 거야? 여보 핸드폰?
아, 한참 찾았는데 여기 있었네. 고마워. 아, 그리고 도야, 너 오늘 꼭 거시기 해야 된다.
거시기를 하라고?
아이, 그 거시기 있잖아.
그러니까 거시기가 뭐냐고!
도야, 그 거시기가 숙제를 말하는 것 같아.
그래, 숙제 빨리 하라고.
무슨 소리야? 근데 아빠, 핸드폰하고 숙제는 왜 거시기야?
엄마는 전라도에서 태어나서 기억이 안 나는 게 있으면 다 거시기 거시기 하거든. 거시기는 전라도 사투리라고.
그런 게 거시기구나. 엄마, 오늘 저녁은 거시기 반찬 꼭 해줘.
거시기 반찬이 뭐야?
아, 그 거시기 반찬 있잖여.
여보, 나 오늘 거시기 사야 되니까 십만 원 줘야 돼.
거시기 뭘 사는데 십만 원이 필요해?
그거 있잖여, 거시기. 거시기 꼭 사야 된다고 내가 몇 번을 말했어.
아니, 이것들이 자꾸 왜 거시기 거시기 거려. 거시기 한번 맞아볼래? 으아!
뚝배기.